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토끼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를 이렇게 오리고 먼저 음, 요렇게 이렇게 뒤집습니다. 이 상태에서 가운데를 한번 접고 그걸 또 가운데로 접고 이걸 가운데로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접어서 세모를 만듭니다. 만든 상태에서 피고 이걸 다시 가운데로 접습니다. 이 상태로도 또 접도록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를 계단 접기를 합니다. 일단은 요 선을 따라서 한번 접을 거고요. 요거를 다시 펼쳐가지고 이쪽으로 계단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코 부분까지 가위로 오리고 반을 접으라고 합니다. 가위로 이렇게 요 코까지 있죠? 코까지 자르래요. 잘라보겠습니다. 자를 때 이게 좀 불편할 것 같으면은 살짝 하나를 저는 벗기고 하겠습니다. 자, 코까지 이렇게 짚어서 잘랐습니다. 다시 원위치를 시키고 반을 이렇게 다시 접어서 요 상태를 만듭니다. 그리고 다시 이걸 이쪽으로 접어서 올립니다. 그 부분은 잘 맞춰야겠죠. 이런 식으로 헉, 벌써 얼굴이 나오죠? 다시 이것도 맞게 맞게 접어서 올리면은 자, 이렇게 귀여운 토끼가 완성이 됐습니다. 콩콩콩콩콩콩 토끼들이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겠죠? <laughs> 토끼 한 마리 보러 올림픽공원 가봐야겠는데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.